저기 들은 무서운 얘기 좀 우리한테 좀 해주세요. 뭐 있나요?
아, 이 등골 오싹합니다.
네.
예?
깜짝이요, 깜짝.
깜짝 누나 깜짝 놀라요. 자,
야, 누가 귀신 얘기하는데 그렇게 바람을 잡아.
형 아래 교정기 하악 교정기 낀 거 이해해줘.
오케이, 오케이.
발음 발음 이해해 주시고.
아, 그래서 발음이 새는구나.
예, 하악 때문에 삼 개월 있으면 끝납니다. 예, 갑니다. 자, 정말 무서운 일이 하나 있었어요.
음.
이제 제가 숙소 살 때인데 아이돌 숙소.
오, 오.
어.
원래 귀신이 시끄러운데 많이 온다고 하잖아요.
그래, 괴담 있어. 어, 숙소 괴담.
꼭 한 명씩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예. 근데 저희도 있었어요.
봤어요?
아, 근데 이제 본 장면을 말씀드릴게요. 예.
네네네.
오.
이제 멤버 태연이라는
응.
응.
친구가, 우리 멤버 중에 한 친구가 가위를 눌린다는 거예요.
아,
가위를.
응.
어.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응.
내가 큰형으로서 너를 도와주겠다.
응.
내가 스케줄 끝나고 돌아올 때 너를 유심히 보겠다.
응.
응.
내가 네가 가위가 눌릴 때 내가 그 귀신 귀싸대기를 후려 갈기겠다.
오, 그래, 그래. 좋은 방법이야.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어.
좋은 방법이야. 어.
강하네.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또 마침 그때 제가 이제 스케줄 늦게 끝나서 한
오, 용감하다.
응.
네 시쯤에 스케, 새벽 네 시에 네 시에 스케줄 끝나서
아, 아, 아.
아, 네 시가 위험한 시간이죠.
집에 들어간 거예요. 딱 네 시에.
어.
예.
문을 딱 열었는데 어, 그, 친- 마침 그 친구가 막 이렇게 막, 막 이렇게 막 숨을 못 쉬고 있는 거예요.
오.
막 이렇게
오.
어.
막. 그 친구가 이제 약간, 약간 커튼을 치고 잤어요.
어.
침대인데. 그 커튼을 확 제꼈는데, 제꼈는데 글쎄!
응. 어.
여기 가슴팍에 그 패드가 올려져 있던 거예요. 패드가.
패드?
예. 알고 보니까 그 친구가 맨날 밤늦게까지 태블릿 피씨를 이렇게 위에 가슴팍에 올려놓고 잠들었던 거야. 그러니까 항상 가슴이 무거웠던 거야.
아, 이거는 저기 와와와와 이거거든. 와와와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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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야야야야야.
아니, 지금 우리를 뭘로 보는 거예요?
아, 오늘 쉽지 않다. 자, 근데 있잖아요. 우리 저기 게스트가요.
네.
예.
어, 귀신 얘기 무섭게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만 네. 놀라는 거. 이것도
네.
리액션이 좋죠.
게스트의 큰 역할입니다.
저는
맞습니다.
리액션이 굉장히 좋죠.
예.
시사회에서 한번 쫓겨날 뻔했어요.
왜?
어, 왜요?
예.
왜요?
공포영화 시사회였는데 예.
어, 진짜로?
어.
중간에 제가 한 세 번 크게 놀랐는데 잠깐만 좀 나가주실 수 있나요?
아, 아 무서워해?
이렇게 되면 진행이 안 된다고요.
오, 오, 오.
그래서 저는 어머! 어머! 어머!
어.
어머 너무 무서워요. 어, 너무 무서워. 잠깐만요.
어, 그래, 그래, 그거 좋아.
잠깐만 멈춰주세요. 막 이랬거나 내가.
어, 좋아, 좋아, 좋아.
그래.
황희야, 그거 좋아.
그래서 어, 나 중간에 약간 오늘 이 촬영 때문에 어제 밤에 잠을 못 잤어요.
와. 황희야, 그거 좋아. 어, 진짜로?
아, 그래요?
예, 진짜로 잠이 못 들었어요.
어.
어, 진짜 좋아하네,
어.
아.
괴담을.
뭔가 이상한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저기 오늘 저 무서운 얘기 들으면 또 오늘도 못 잘 텐데.
그러니까 오늘 엄마랑 같이 자야 돼. 아빠 좀 비켜줘 오늘은. 무서워, 엄마 옆에 잘 거야.
귀엽다.
알겠습니다.
아, 우리, 우리 댓글 중에 가장 많은 댓글이죠.
예.
하나도 안 무섭네. 오늘은 엄마랑 자야지.
응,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랑 똑같네요.
진짜야.